지난 이십일 일부터 이십삼 일까지 미국 와이오밍주 잭슨홀에서 미 연방준비제도의 연례 행사죠. 경제 심포지엄 이른바 잭슨홀 미팅이 열렸습니다. 특히 올해는 파월 의장이 트럼프 대통령으로부터 퇴임 압력을 받고 있기 때문에 기조연설에 대해서도 큰 관심이 모였었는데요. 이 내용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애리 국제전문기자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일단 잭슨홀 미팅 어떤 성격의 행사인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예, 말씀하신 대로 그 잭슨홀 경제 심포지엄이 정식 명칭이고요.
네.
와이오밍주 잭슨홀에서 캔자스시티 연방준비은행이 해마다 팔월에 사흘 동안 개최하는 국제회의입니다.
음. 네.
미 연준이 주최하는 회의 중에서는 가장 중요한 행사 중에 하나예요.
네.
미국은, 미국의 연준 관계자들은 물론이고 그 세계 주요국의 중앙은행장들이 또 참석을 하고 경제학자 또 정부 관계자 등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경제정책, 특히 통화와 금융 부분에 대해서 논의하는 회의입니다.
네.
에, 이 다보스 포럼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 예.
연초에 이제 스위스 다보스에서 열리는 이제 세계 경제 포럼.
세계 경제 포럼. 네.
이거는 경제 문제뿐만 아니라 다양한 뭐 정치 또 사회 이슈들도 지금 논의하잖아요.
음.
그런데 이 잭슨홀 미팅에서는 주로 통화, 금융 정책만 집중적으로 논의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네.
올해 주제는 전환기에 있는 노동시장을 주제로 해서 토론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렇군요. 잭슨홀 이런 지명에서 이제 따온 이름인데 언제부터 이 행사가 시작됐을까요?
네. 어, 원래는 다른 곳에서 있었는데 천구백팔십이 년부터 잭슨홀로 이제 개최지가 바뀌어서 현재에 이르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여기서 잭슨은 사람 이름에서 따온 거고 홀은 뭐, 어, 이 우리가 무슨 어떤 회관 이런 홀이 아니라 구멍 할 때 하는 그 홀이에요.
예, 예, 예. 아, 아, 그렇군요.
예, 그런데 이 와이오밍주 북서부에 있는 그랜드 티턴 국립공원의 거대한 계곡 안에 있습니다.
네.
이 잭슨이라는 이름은 십구 세기 초에 에, 이곳을 개척했던 탐험가이자 뭐 사냥꾼의 이름에서 따왔다고 해요.
아. 네.
그리고 홀이라고 하는 지명은 뭐 골짜기 이런 뜻도 있지만 이 잭슨이라는 사람이 주로 이제 사냥을 많이 하다 보니까 구멍을 파가지고 덫을 많이 놓고 <laughs> 이래서 거기서 유래됐다라는 그, 그 설이 있습니다.
아. 음. 네네. <laughs> 아, 그래서 잭슨홀. 아, 예.
이게 사진을 보면은 정말 뭐 만년설을 덮고 있는 거대한 이 산악을 배경으로 해서 이렇게 기념사진 찍은 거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정말 팔월 한여름에 최고 기온이 이십삼 도에서 이십오 도, 밤에는, <laughs> 밤에는 한 사, 오 도 정도라고 하니까 정말 경제 관련된 분들이 모여서 골치 아픈 경제를 이제 논의하는 동시에 여름에 휴가도 보내는 <laughs> 그런 행사입니다.
어. 네. 오. 네. 어, 시원하군요. <laughs> <gasps> 와. 네. 그러네. 시원하게 좀 마음을 열고.
예, 원래 이 이렇게 잭슨홀로 옮긴 게 그 천구백팔십이 년 당시에 이제 경제가 굉장히 미국 경제가 좋지 않아서 시위꾼들로부터 피하기 위해서 이렇게 깊은 산골로 옮겼다라는 설이 있고, 당시 폴 볼커 당시 연준 의장이 낚시광이었다 그래요.
예. 음. 아, 네.
근데 여기가 아주 그 송어낚시, 그 플라잉 송어낚시 영화에 많이 나오죠.
예. 유명한 곳이군요. 어.
그 플라잉 송어낚시의 여기가 성지래요.
네네. <gasps> 아.
그래서 이게 볼커 위원장이 낚시도 좀 하고 <laughs> 이렇게 위해서 일로 옮겼다는 설이 있습니다.
예. 약간 좀 머리를 좀 식히고 싶을 때 그런 의미도 좀 있지 않나 싶은데 그래도 최대 관심사 올해는 미 연준 의장의 기조연설이 특히 관심이었습니다.
맞아요. 예. <laughs> 네, 그렇습니다. 이 기조연설에서 과연 이제 어떤 말이 나올 것인가라는 게 뭐 미국은 물론 전 세계의 관심사였는데 파월 의장이 노동시장의 하방 위험이 커지고 있다라고 하면서 구월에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에 좀 신중하게 문을 열었습니다.
음. 네. 예.
노동시장의 공급과 수요가 동시에 줄어들고 있다는 건데요. 그래서 향후 급격한 해고 그리고 실업률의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음.
그러면서 한 말이 단기적으로는 인플레의 상방, 그러니까 인플레가 더 오를 가능성이 있고 또 그런가 하면은 고용 리스크는 하방, 고용, 고용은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서로 좀 엇갈리는 거잖아요.
네. 예. 음, 떨어지고 어, 음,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이렇게 목, 연준의 목표, 연준은 인플레도 낮추고 고용도 좀 올리려고 하는 게 목표인데 이게 목표가 충돌하고 있는 상황에서 양쪽을 균형 있게 고려해야 한다면서 정책 변경을 신중하게 검토할 여건이 마련됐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음. 음. 네.
그러니까 이 고용 지표가 위험한 상황이기 지금 당장은 위험하지라고 볼 수는 없어도 그럴 가능성이 큰 만큼 연준이 좀 선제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라고 하는 걸 시사한 겁니다.
음. 음. 네. 음.
예, 그래서 이제 시장에서는 이미 뭐 이게 그러면은 구월에 금리가 인하되겠다라고 보면서 벌써 오늘 민감하게 시장이 움직이고 있죠.
금리 인하되겠다 이렇게 보는 거죠. 예.
아시아 주요 우리나라 코스피를 포함해서 오늘 오전에 일제히 다 아시아 시장 증시가 이 오름세로 장을 열었습니다.
네. 음.
금값은 오름세를 나타내고 있고 아까 말씀하셨듯이 더 오름세를 나타내고 있고 또 원달러 환율은 좀 떨어지고 있죠.
네네. 음.
예.
그렇군요. 자, 일단 파월 의장의 발언을 좀 살펴보면 성장률, 고용 둔화 이런 쪽을 이제 아주 중요하게 보고 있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지금 미국의 현재 노동시장 상황은 어떻습니까?
지난 칠월에 나온 고용 보고서를 이제 연준의 이제 파월 의장이 그 기조연설에서 인용을 다시 했는데 칠월 달에 그 비농업 고용이 전월 대비 칠만 삼천 개에 증가하는데 그쳤다.
네.
그러니까 증가세가 둔화됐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시장의 예상치를 크게 밑돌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지난 삼 개월, 그러니까 오월, 유월, 칠월간의 월평균 일자리 증가가 삼만 오천 개에 그쳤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했고요.
음.
이것은 지난 이천이십사 년의 월평균 십육만 팔천 개에서 크게 둔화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 네.
또 뭐 앞서서도 뉴스가 많이 나왔지만 오월과 유월의 고용 증가폭이 총 이십오만 팔천 개나 하향 조정이 됐습니다.
음.
그래서 충격이 커가지고 이게 지금 팬데믹 이후에 최대의 조정폭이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그래서 분노했잖아요. 그래서 이게 뭐 그 노동통계국 국장을 전격 해임하는 사태까지 불러왔던 그 수치입니다.
네. 음.
예, 이 고용 둔화 원인으로는 여러 가지가 꼽히고 있는데 행정부의 관세 정책, 또 그 이민 정책, 이민자를 이제 규제하는 이민 정책, 이런 뭐 기업의 투자 위축 이런 것들 주요 원인으로 지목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음. 네.
그 트럼프가 이 고용 수치에 대해서 이렇게 분노한 이유는 사실 노동 시장이 좀 둔화되고 위축됐다 그러면은 금리 인하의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트럼프 입장에서는 그동안 금리 인하하라라고 계속 주장했으니까 좋은 수치라고도 볼 수 있지만 사실은 이게 지금 예상보, 시장의 예상보다도 더 둔화되고 증가폭이 둔화되고 있다는 거는 관세 정책 영향이 크거든요.
음. 네. 압박했죠. 네. 예예. 예. 그렇죠.
그래서 이게 위축되고 있어서 일자리 증가폭이 둔화되고 있는 건데 이거는 지금 트럼프가 관세 정책을 아주 핵심으로 밀어붙이고 있는데 이 시장에서는 이게 좋지 않은 반응으로 나타나고 있다는 게 굉장히 불편했고 또 그래서 분노를 하게 된 거죠.
음. 네. 아. 연준이 금리 정책 결정할 때 이렇게 고용 지표를 중요하게 보는 이유가 있을까요?
예, 그 파월 의장이 이번에 또 인플레도 거론하긴 했어요. 근데 인플레, 그러니까 관세 정책으로 인한 인플레 영향은 좀 단기적이고 그 좀 상대적으로 덜 위중하다라는 쪽에 무게를 좀 실었고요.
네. 네.
고용 지표가 지금 좀 걱정스럽다라고 한 발언을 한 겁니다.
네.
고용 지표라고 하는 건 정말 말 그대로 그 미국 시장의 이제 고용에 대한 부분 전체를 알 수 있게 하는 거고 또 사실은 경제 전반의 네, 상황을 나타내는 수치이기 때문입니다.
음.
예를 들면 이제 쉽게 말하면 일자리가 늘어나면은 당연히 노동자들의 소비가 늘어날 것이고 그러면 경제가 더 활발해지겠죠.
그렇죠. 경제가 좋다. 예.
반대로 예, 일자리가 좀 덜 늘어나거나 실업률이 높아지면은 당연히 이제 지갑을 풀지 않을 것이고 그렇게 되면은 경제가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음.
더군다나 미국 경제는 칠십 퍼센트 이상이 이게 민간 소비에서 창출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자리 문제는 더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음.
그래서 이제 연준이 금리를 결정할 때 고용 지표를 아주 예민하게 눈여겨보는 이유인데요.
네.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연준의 목표는 두 가지입니다. 물가를 잡는 것과 그다음에 이제 고용의 안정성을 유지하는 것인데 예를 들면 이제 고용 지표가 너무 좋다 그러면 어, 그 소비가 늘어나겠는데 그러면서 그럼 경기가 좀 과열된다 싶으면은 금리를 올리고 이게 너무 낮아지면은 고용이 낮아지면 기준금리를 이제 내, 인하할 수밖에 없는데 이, 이런 면에서 이제 고용 지표를 중요하게 보는 이유인 거죠.
음. 네. 네. 음. 그렇군요. 자, 시장에서는 일단 뭐 구월에 연방공개시장위원회에서 금리 인하 기정사실로 받아들이는 것 같은데 인하 폭에 대해서는 어떤 전망이 나오고 있나요?
예, 지금 인하는 얼마나 될 것이며 또 시기는 어떻게 될 것인가 이렇게 좀 가장 시장의 관심사인데 다음 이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에프오엠씨가 구월 십육일, 십칠일에 열립니다.
네. 네. 음.
어, 이제 최종적인 뭐 어떤 정책의 결정 사항은 십칠일에 발표가 되는데 현재 시장에서는 이제 금리 인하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죠, 이미.
네.
그래서 인하폭에 대해서는 전망이 달라지고 서로 좀 엇갈리는데 기준금리를 영 점 오공 퍼센트 포인트 늘리는 이걸 빅 스텝이라고 하던데 그럴 가능성도 있고 뭐 좀 파월 의장의 발언을 좀 조심스럽다라는 점 때문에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늘리는 거 이건 스몰 스텝 또는 베이비 스텝이라고 하는데 그 정도에 머물 것이다라고는 전망이 엇갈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그렇죠. 네. 음.
근데 가장 지금 중요한 거는 아무래도 구월 첫째 주 금요일, 그러니까 구월 오일이 되겠네요. 이때 나오는 구월의 고용 보고서입니다.
음. 아.
만약에 이 고용 보고서에서 어, 좀 지표가 약하면 어, 좀 더 공격적인 인하에 들어갈 가능성이 있고 또 만약에 고용이 그래도 견조하다.
음. 네.
그러면 뭐 칠월 달에 나왔던 거나 뭐 이럴 때보다는 조금 견조하다라고 했었을 때는 어, 그렇다면 아마 속도 조절의 명분이 생길 것 같은데 현재로서는 구월 달 그 에프오엠씨에서 인하 조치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지만 만약에 그렇지 않고 고용이 좀 괜찮다라고 하는 보고서가 나온다면은 다음 에프오엠씨로 연계가 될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 십일월이거든요.
예. 음. 네. 네. 음. 조금 시기가 네.
그러면 좀 너무 늦다라는 반응이 있을 수도 있고 이게 연내 마지막 에프오엠씨예요.
아, 연말이 예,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시장에서는 구월의 가능성이 더 높게 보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음. 네. 자, 지금 재난 문자가 들어와서 잠깐만 좀 소개해 드릴게요. 지금 날씨가 너무 덥잖아요. 오늘 열한 시 사십 분기에서 경기 과천, 안산, 구리, 군포, 의왕, 화성 그리고 서울 동남권 지역에 폭염 경보가 발효됐습니다. 경기 과천, 안산, 구리, 군포, 의왕, 화성 그리고 서울 동남권 지역 폭염 경보가 열한 시 사십 분을 기해서 발효가 됐는데요. 야외 활동 오늘은 좀 최대한 줄이시고 외출할 때는 가벼운 옷차림 하시고 폭염에 잘 대비를 하셔야겠습니다. 자, 미 연준이 금리를 인하한다 이런 얘기 계속 하고 나누고 있는데 다른 나라에 그러면 이제 어떤 영향을 미칠까가 또 중요한 거잖아요.
음. 네, 그렇습니다.
우리나라도 그렇고.
이 미국의 금리가 낮춰진다는 건 뭐 다 낮거나 올릴 때는 이제 전 세계적으로 영향이 이 미치게 되죠.
네.
미국의 기준금리가 낮아진다라고 하면은 이제 은행의 금리도 낮아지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당연히 증시가 활황이 됩니다. 왜냐하면은 금리 조금 수익률이 높은 위험 자산으로 투자가 쏠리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증시에 돈이 몰리게 되고 또 달러화 가치가 떨어져서 또 외국인 투자자들은 해외 증시에 찾는 현상이 나타나는데 이럴 경우에는 이제 우리나라 국내 시장에서도 해외 투자가 조금 더 늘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죠. 네. 음. 네.
말씀드리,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금값이 또 오르게 되는데 이미 이제 이 금값이 다시 상승세를 더 가파르게 오를 것이다라고 하는 기사들이 이미 오늘 아침에 나오고 있던데 이 당연히 이제 기준금리가 내려가면은 조금 더 투자 가치가 높은 이걸 걸 찾게 되는데 뭐 증시에도 가게 되지만 이 기준금리의 오르내림과 상관없이 조금 더 가치 있는 것은 금이잖아요.
네. 그렇죠. 네. 금이죠. <laughs> 예.
<laughs> 그래서 금수요가 이제 늘어서 이 금값이 더 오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아, 지금도 이미 많이 올랐는데 더 오르는 거군요.
<laughs> 맞습니다. 예, 기업에는 원자재가 또 에너지 비용 부담, 뭐 이렇게 대출이자 당연히 부담도 줄어들기 때문에 좀 긍정적인 효과가 있죠.
음. 네.
그런데 긍정적인 효과가 있으면 부정적인 효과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돈을 더 많이 빌리게 되기 때문에 가계부채가 증가되고 또, 또 집값 같은 이런 부동산 가격의 상승이 나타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죠. 네. 음. 우리나라의 경우에 이제 이십팔 일 날 팔월 이십팔 일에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가 열립니다. 금리 추가 인하 가능성은 어떻게 보세요?
네. 음, 지금 올해 우리 정부도 올해 성장률을 영 퍼센트 포인트로 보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당연히 이제 경기를 살리기 위해서는 좀 추가 금리 인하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의견도 있죠.
네.
근데 어, 지금 미국 연준의 금리 정책을 지금 고려해서 여러 가지 한국은행에서도 이제 고민을 하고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음. 네.
근데 대체적으로 국내 경제 전문가들의 이제 조사 결과 이런 것들을 보면은 여전히 서울 일부 지역의 부동산 가격이 좀 상승세가 있기 때문에 어, 이십팔 일 금융통화위원회에서는 현재의 연 이 점 오공 퍼센트 기준금리를 또 다시 한번 유지할 걸로 예상하는 분들이 많은 듯합니다.
음. 네, 네. 네.
아마도 구월에 그 미국 연준의 금리 결정을 본 다음에 우리 그 추후에 우리나라의 금리 결정도 이루어지지까 않을까 하는 그런 신중론이 여전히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군요. 또 한 가지 이제 파월 의장이 임기가 이천이십육 년 오월이잖아요.
네. 네.
예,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어떻게 보면 잭슨홀 미팅 이번에 그 기조연설이 마지막 연설이었어요.
네, 맞습니다. 예. 음.
그러면 연준에서 구월에 금리를 인하하게 되면 파월 의장이 임기를 잘 마치고 뭐 이사로서도 그 다음에 임기를 끝낼 수는 있잖아요.
음. 네. 네, 맞습니다.
네, 어떻게 될까요? 파월 의장.
뭐 트럼프 마음에 <laughs> 트럼프 마음 종잡을 수 없어서 지금 뭐 예상치 못하겠어요.
<laughs> 네.
뭐 금리를 한번 내린다고 해도 워낙 좀 파월에 대해서 좀 미운 털이 박혀 있어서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는데 이미 이제 후임자를 선임하겠다라고 한 뭐 선임 절차를 하는 들어가는 거 곧 들어가는 것 같아요.
사실은 예, 뭐 여러 얘기가 이미 예. 뭐 후보가 열한 명이다 뭐 이런 얘기 나오고요.
근데 어차피 이제 오월 내년 오월이 임기가 마지막 의장로서의 임기가 마지막이니까 이제 그 후임자를 찾는 그런 프로세스는 필요한데 더 앞당겨질지 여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음. 네. 네, 네.
그런데 이렇게 말씀하신 대로 그 연준의 임기, 의장의 임기는 내년 오월에 끝나지만 이사 임기는 이천이십팔 년 십일월까지거든요.
네. 아, 그렇군요.
근데 이 연준의 의장은 이사들 중에서 한 명을 뽑아서 이제 선임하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이 연준 의장의 임기가 끝나도 이사 임기는 남아 있습니다.
네. 어, 네.
연준의 이사 임기는 십사 년이거든요. 근데 원래는 이걸 다 이제 의장이 임기가 끝나도 난 잔여 이사 임기를 소화할 수도 있고 그런 경우도 많이 있지만 또 최근 들어서는 관례적으로는 이제 의장직을 마치면은 또 이사 잔여 임기가 남아 있어도 예, 이제 물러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아. 예. 네. 예. 그냥 물러나는 걸로? 음.
근데 아마도 그렇게 되면은 이사 임기를 끝까지 채울 수 있을런지는 지금 좀 미지수인 것 같아요.
네.
예.
네. 지금 뭐 워낙 사, 상황이 좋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네, 상황이 좋지 않죠.
예, 예, 예.
그리고 지금 연준 이사들을 또 가려고 하는 트럼프의 움직임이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압박은 계속 파월 의장이 받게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알겠습니다. 아. 네. 음. 네, 글로벌 이슈 최근 개최된 잭슨홀 미팅을 중심으로 해서 미 연준의 금리 인하 가능성 또 국제경제에 미칠 영향 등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애리 국제전문기자와 함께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KBS 라디오 신성원의 오늘세계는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